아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비 온다고 그랬죠? 자꾸 비 온다고 하길래 안 올 줄 알았어요. 비가 어디 와, 비가. <laughs> 또다시 아침 일찍 팔당에 와가지고요. 예, 아이고, 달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, 지난주만큼. 날씨는 굉장히 좋고 햇볕도 없어서 저 앞에 이제 팔당댐이 보여서 잠깐 켰습니다. 지나가다가 댐 앞에까지 가서 일단 뭐 좀 보고. 날씨가 너무 좋네. 하, 다들 원래 같이 가기로 동행들이 있었는데, 같이 가기로 한 사람들 또는 멀리서 만나기로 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다들 비 온다고. <laughs> 날씨 이렇게 좋은데, 아유. 그 중에 한 명은 이제 제, 어, 제 제자 한 명 있는데, 예, 강남의 논현동의 갑부집, 아, 도련님이에요. 제가 과외를 좀 할 때 한때는 얘가 한 백삼십 킬로그램 넘어가서 몸무게 나가더니 지금 쫙 빠져가지고 병 걸렸나봐요. 쫙 빠졌어 지금. 왜 그랬지? 옛날에 제가 데리고 다니면서 뭐 산에도 많이 데리고 다녔었고, 산에 가서 막 울었거든요. 나비 보고 막 도망가다 울고, 무섭다고 막 울고. 관악산 아침 아홉 시에 올라가서 저녁 여섯 시에 내려왔어요. 무려 아홉 시간은 산 탔습니다. 올라가는데 네 시간, 처먹는데 한 시간, 내려오는데 세 시간. 자, 보통 왕복 세네 시간이면 넉 잡고 갔다 오는 산을 갔다가, 어릴 때 그랬고요. 뭐 산에 가서 막 무섭다고 바위에 올라가서 못 내려와서 울고, 막 그냥 나비 보고서 막 무섭다고 울고. 하, 그때 벌써 중이 때 고도비만 나와가지고서 집에서 엄마가 용돈도 안 주고 못 사먹게 집에서 잡곡밥에다가 그 뭐야 풀만 먹고 그랬어요. 그때 제가 그래서 과외 갈 때 불쌍해서 몰래 거기다 햄버거 같은 거 있잖아요. 샌드위치, 햄버거 이런 거, 김밥 같은 거 몰래 사다가 수업할 때 몰래 먹이고 나올 때 조용히 나오고 그랬어요. 하... 중삼 때 결국 미국에 가는 바람에 이제 못 만났고, 미국에서 이제 공부 좀 하다가 어, 미국의 명문 사립대학교 어디라고 했는데 모르겠어요. 명문인지 아닌지 지말로 그래요. 캘리포니아주의 오렌지 카운티에 있는 명문 사립고등학교 어디. 제가 볼 땐 공부를 더럽게, 내가 되게 둔했는데 지말로 되게 잘한다고 그러고 수학을 특히 잘한다고. 결국 와세다 대학교에 들어갔는데 요새 뭐 하나 몰라 한국에서. 예. 살 빼고 있나봐요. 아휴.
팔당댐 앞에까지 왔습니다. 아, 앞에 라이더들 쫙쫙 지나가고 있고, 아, 댐을 이렇게 지나가면서 와우 와우. 자, 저 앞에 가서 잠시 섰다가 한 컷 찍어드리고, 쓸 데가 문제네. 어떻게 폰을 꺼내긴 꺼냈는데 이거 어떻게 다시 집어넣어야 되나. 씨. 댐 보이세요? 서다가 자빠질까봐 조금 겁나네요. 앞에까지 오긴 왔는데. 아, 씨. 일단 세워놓고, 네. 일단 쓰고, 아, 안전하게 세웠습니다. 아이고, 요 앞에 댐이 쫙 보이죠? 쫙 이렇게. 이제 요게 이제 팔당호수가 이제 저기 북한강과 남한강이 만나가지고 호수가 되는 거예요. 저기 넘어가면 여기서 만나가지고 이 북한강과 남한강이 만나서 쫙 타고 가면 이제 한강, 한강 지나가면 이제 뭐야, 그 서해안까지 가는 거죠. 아시니까 한 방 찍고 바로 또 이제 어, 가도록 하겠습니다.